아몬드 가루로 만든 빵, 다이어트에 진짜 효과 있을까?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효과의 핵심. 밀가루는 탄수화물이 약 70% 이상인 반면 아몬드 가루는 탄수화물이 10% 미만입니다. 저탄수화물 식단은 체중 감량과 혈당 안정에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고단백, 포만감 증가. 아몬드 가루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과식을 방지합니다. 세 번째, 글루텐프리, 소화 부담 감소. 아몬드 가루는 글루텐이 없어 밀가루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안전하고 소화 부담을 줄여줍니다. 네 번째, 건강한 지방으로 에너지 보충. 아몬드 가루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은 건강한 에너지를 공급하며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. 밀가루 대신 아몬드 가루로 바꿔보세요. 작은 변화가 다이어트 성공으로 이어집니다.